열왕기하 삼 장 십삼 절로 이십 절 함께 읽겠습니다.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당신의 부친의 선지자들과 당신의 모친의 선지자들에게도 가소서 하니 이스라엘 왕이 그에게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여호와께서 이 세 왕을 불러 모아 모압의 손에 넘기려 하시나이다 하니라. 엘리사가 이르되 내가 섬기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만일 유다의 왕 여호사밧의 얼굴을 봄이 아니면 그 앞에서 당신을 향하지도 아니하고 보지도 아니하였으리이다. 이제 내게로 거문고 탈 자를 불러오소서 하니라. 거문고 탈 자가 거문고를 탈 때에 여호와의 손이 엘리사 위에 있더니 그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이 골짜기에 개천을 많이 파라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너희가 바람도 보지 못하고 비도 보지 못하되 이 골짜기에 물이 가득하여 너희와 너희 가축과 짐승이 마시리라 하셨나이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작은 일이라. 여호와께서 모압 사람도 당신의 손에 넘기시리니 당신들이 모든 견고한 성읍과 모든 아름다운 성읍을 치고 모든 좋은 나무를 베고 모든 좋은 모든 샘을 메우고 돌로 모든 밭을 헐리이다 하더니 아침이 되어 소제 드릴 때에 물이 에돔 쪽에서부터 흘러와 그 땅에 가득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도 하나님의 풍성하신 은혜와 사랑이 축복이 예배 가운데 우리에게 임할 줄로 믿습니다. 또 우리의 기도 제목들에 응답하실 하나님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은 엘리사의 계시 그런 제목으로 잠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여호사밧과 여호람은 하나님의 허락이 없이, 특별히 여호사밧은 하나님을 잘 섬기는 왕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같은 실수를 반복했다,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 앞에 묻고 이 전쟁을 해야 되는지 안 해야 되는지 하나님께 좀 묻고 나갔더라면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았을 텐데, 또 묻는 것을 망각하고 그냥 의리에 인간적인 어떤 약속에 근거해서 그렇게 같이 전쟁에 나가겠다 이렇게 약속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서 온 백성들을 다 위험에 처하게 되는 이런 상황을 만나게 됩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세계국, 그렇죠? 어, 뭐 에돔까지 합쳐가지고 어, 세계 나라가 연합을 해서 어, 암몬을 치면 당연히 승리할 거다. 뭐 이거는 뭐 웃긴 그냥 쉬운 싸움이다 이렇게 생각을 할 만한데 어, 그게 그렇게 계획대로 되지를 않아요. 예, 그런 모습 보면서 우리가 어, 안 될 수 없는 일인데도 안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살아갈 때 안전합니다.
안 될 수 없는 일이야. 이거는 백 퍼센트 확신을 가지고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내가 아무리 잘 계획했어도 안 될 수도 있어. 이렇게 생각되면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지요. 하나님, 이렇게 저렇게 계획을 짰습니다만 이게 무슨 뭐 우리가 계획 짠다고 그 계획대로 가겠습니까? 하나님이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이 계획대로, 계획보다 더 선한 길로 주님께서 인도해 주십시오 라고 하는 기도가 있어야 우리가 때로는 우리의 실력과 또 기술과 계획이 부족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더 나은 길로 우리를 인도해 가시지요. 그러나 우리가 자고하고 교만해서 아, 이건 뭐 내가 몇 번이나 해봤어. 이거는 뭐 안 될 수가 없는 일이야. 뭐 이런 어, 교만으로 나갈 때는 하나님께서 꼭 실패하게 하시고 실수하게 하시고 뭔가 잘못되게 하셔요. 뭔가 일이 꼬여. 어, 그럴 때 우리는 아, 그렇구나. 뭐 우리가 생각할 때 당연히 이건 무조건 된다고 생각하는 것도 기도해야 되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크리스천에게 있어서 가장 위험한 것은 경험이다. 이런 말씀을 드린 기억이 있습니다. 그게 뭐예요? 경험은 내가 해봤으니까 그대로 하면 될 거야 라고 하는 생각을 갖게 만들지요. 근데 성경은 그렇지 않거든요. 이것을 다윗이 블레셋과 전투에서 경험을 합니다. 나가 싸울까요? 그래서 싸워라. 매복해 있다가 싸워라. 뭐 북쪽으로 어, 똑같은 상황인데 뭐, 어, 이번에는 에, 첫 번째는 그냥 나가서 싸워라. 두 번째는 매복해 있다가 싸워라. 그렇죠? 똑같은 상황을 만났는데 다윗은 두 번 똑같이 기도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생각에는 우리가 경험에는 그냥 나가서 싸우면 될 것 같은데 어차피 똑같은 길로 올라오는데 이렇게 생각되는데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 생각과 달라서 그렇죠. 하나님의 생각이 훨씬 탁월하시죠. 그러니까 다 실패 없이 성공했던 다윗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허락 없이 움직이다 보니까 물이 없을 거라고는 상상도 하지 못하고 진격했던 것인데 물이 없는 상태로 칠 일이 지났습니다. 가지고 있던 물 이미 뭐 다 떨어졌고 그 물이 없으면 짐승들도 다 죽을 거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하나님의 사람을 데리고 오지 않았냐. 보통은 이제 신탁이라고 해가지고 전쟁에 나갈 때 그 하나님의 여호람은 하나님 잘 섬기는 사람이다 이렇게 인식을 하고 있잖아요. 그, 그 하나님이 송아지 우상이었습니다만, 그러다 보니까 어, 선지자들을 데리고 와서 그때그때마다 하나님께 묻지 않았느냐라고 하는 어떤 어필을 한 겁니다. 그런데 뭐 거기는 다 가짜들만 있고 진짜는 오지도 않았고, 그러다 보니까 여호사밧도 인정할 만한 엘리야의 제자가 북이스라엘에 있다. 가자. 그리고서 군대들은 남겨두고 빨리 이제 말 타고 갔던 것 같습니다. 딱 갔더니 이제 엘리사가 뭘라고 뭐, 뭐 하려고 왔냐 그러면서 여호람을 이렇게 책망하고 비난하지요. 아니 뭐 궁하니까 와. 그냥 당신 부모의 그 바알 선지자들, 아세라 선지자한테 가서 물어봐. 왜 여기까지 왔어? 이러면서 좀 뭐라고 하지요. 그러니까 그렇지 않다. 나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고 어, 당신에게 지금 하나님의 뜻을 물으러 왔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니까 어, 남쪽에 여호사밧 왕도 같이 왔잖아요. 그러니까 여호사밧 왕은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이라는 것을 엘리야가 알지요. 엘리사가 참 알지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엘리사의 얼굴이 아니면 당신 보지도 않았어. 내가 왜 안 봐요? 그, 그가 하고 있는 일을 자기는 잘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에서 전혀 위배된 일을 하면서 스스로는 내가 하나님 잘 섬기고 있어 이렇게 생각하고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세뇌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여호사밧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말씀을 교육시키고 또 그 교육받은 자에게 전국에 가서 가, 가르쳐라 이렇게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기준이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러면 이 사람은 하나님을 기뻐하는 사람이죠. 엘리사가 여호사밧을 내가 보지 않았다면 나와 보지도 않을 텐데 내가 여호사밧 때문에 내가 기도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거문고 타는 자를 데려와라. 여기서 이제 거문고라고 하는 것은 우리나라 악기잖아요. 거문고는. 그러니까 그 나라에서는 뭐냐면 이게 현으로 만든 악기를 퉁기면서 어떤 연주하는 어떤 악기를 말합니다. 그런데 왜 악기가 동원되느냐? 여기 이제 여기까지 말씀을 좀 보면서 가면 엘리사가 십삼 절입니다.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는가? 당신의 부친의 선지자들과 당신의 모친의 선지자들에게로 가소서 하니 이스라엘 왕이 그에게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여호와께서 이 세 왕을 불러 모아 모압의 손에 넘기려 하시나이다 하니라. 어, 거짓 선지자들은 진정한 위기 가운데서는 아무런 힘도 발휘하지 못합니다. 어, 뭐 평안했다만 어, 속이느냐고 어, 뭐 이러쿵저러쿵 하지, 진짜 위기 때는요 거짓 선지자들 다 숨어버려요. 다 도망가고.
십사 절에 보니까 엘리사가 이르되 내가 섬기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만일 유다의 왕 여호사밧의 얼굴을 봄이 아니면 그 앞에서 당신을 향하지도 아니하고 보지도 아니하였으리이다. 이제 내게로 거문고 탈 자를 불러오소서 하니라. 거문고 타는 자가 거문고를 탈 때에 여호와의 손이 엘리사 위에 있더니 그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이 골짜기에 개천을 많이 파라 하셨나이다. 아, 여기서 거문고라는 게 나간입니다. 나간, 히브리어 손으로 현을 퉁기다 그런 뜻입니다. 이것은 뭐냐면은 음악이 어, 영적인 감동을 불러오기에 굉장히 훌륭한 수단이다라고 하는 것을 어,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사울이 사울 왕이 그, 그 악귀가 들려가지고 귀신 들려가지고 고통스러워할 때 다윗이 와서 어, 하프를 연주하잖아요. 사무엘상 십 장 오 절에 가보니까 그 후에 내가 하나님의 산에 이르르니 아, 아니 그때 이제 악귀가 나가는 일도 있었고 또 사울 왕이 네가 왕이야, 이스라엘의 왕으로 너가 지목됐어. 그러면서 사무엘이 어 이제 몇 가지 증거를 보여주는데 네가 집으로 돌아가는 중에 이러저러 그러한 일들을 만날 거야. 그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사무엘상 십 장 오 절에 나오는데 그 후에 내가 하나님의 산에 이르르니 그곳에는 블레셋 사람들의 영문이 있느니라. 내가 그리로 가서 그 성읍으로 들어갈 때 선지자의 무리가 산당에서부터 비파와 소고와 저어와 수금을 앞세우고 예언하며 내려오는 것을 만날 것이요. 네게는 여호와의 영이 크게 임하리니 너도 그들과 함께 예언을 하고 변하여 새 사람이 되리라. 여기서 그러니까 악기들은 단지 음악하는 수단이 아니라 찬양을 하는 수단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그때 이미, 그렇죠? 그때 이미 사울 때에 선지자들은 하나님과 소통할 때에 음악이라고 하는 수단을 사용해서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갔구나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우리가 뭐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가까이 갑니다만 어, 기도하기 전에 하나님 앞에 나의 기도가 열납되기를 소원하는 마음을 가지고 찬양을 먼저 드리고 그리고 나서 기도하는 것이 효과 면에서 더 좋더라라고 하는 것이 입증됐지요. 우리가 기도할 때도 어, 앞에서 반주하고 연주하고 그럴 때 기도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훨씬 더 잘 되지 않습니까? 그냥 뭐, 그냥도 뭐 기도할 수 있지만 어, 악기가 동원될 때 훨씬 더 하나님의 영광이, 영감이 잘 전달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왜 그러느냐? 그 찬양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창조된 그 목적과 부합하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찬양받게 하시려고, 하나님 찬양을 부르게 하시려고 우리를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 창조에 합당한 삶을 살 때 하나님의 능력도 은혜도 더 많이 우리에게 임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 보니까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더라. 저와 여러분의 창조의 목적은 찬송입니다. 그래서요, 아, 나는 찬송 잘 못해요. 나는 목소리가 안 좋아요. 나는 음치예요. 박치예요. 아, 그렇게 하기 전에 하나님 그거 모르시겠습니까? 잘하는 사람 찬양만 받으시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께는 모든 우리의 어떤 마음이 전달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찬양을 잘하고 못하고와 상관이 없어요. 물론 잘하면 좋습니다. 연습하기도 하고. 그런데 많이 부르면 잘하게 돼요. 그건 진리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나를 창조하신 목적이 뭐다? 찬양을 부르게 하기 위함이다. 에베소서 일 장 십일 절에 가봐도 모든 일을 그의 뜻대로 어, 하시, 어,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 기업이 되었으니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이게 뭐예요? 아, 내 마음, 내 기분이 좋으려고 노래를 듣고 부릅니다. 세상은. 그러나 우리는 뭐예요? 하나님과의 에, 접촉점, 하나님과의 교제, 에, 하나님과의 교감을 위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존재로 이미 그렇게 부름을 받았다. 그렇게 지음을 받았다. 그러니 우리의 마음속에요, 창조의 목적대로 살아갈 때 가장 큰 행복이 우리에게 있는 겁니다. 그렇죠? 우리가 뭔가 내 마음속에 진짜 원하지 않고 하기도 싫고 이런 일을 계속 해나가면서 그 안에서 행복을 맛볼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해야 행복해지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 하고 싶은 일들이 뭔지 잘 모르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거는 내가 하고 싶은 거고 원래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게 하시려고 목적을 가지고 지은 것은 찬양입니다. 음악이고요. 그래서 세계 어느 나라 아주 미개한 원시인도 음악은 다 있어요. 본능이기 때문에 본능이 박자를 만들어내고 북이라도 두드리고 나무떼기라도 두드리면서라도 리듬을 타고 음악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할 때 인간이 뭔가 행복감이 나오고 뭐 엔돌핀이 나온다는 것을 경험적으로 알고 있는 거예요. 본능에 심어놓으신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때, 기뻐할 때, 뭐 박수치고 춤추고 악기를 동원하고 할 때 우리의 마음속에 분명히 하나님의 감동이 있고요. 또 영감이 떠오르고 은혜들이 임합니다. 그래서 찬양 부르면서 귀신이 축사되어지고 병이, 병이 낫고 문제가 해결되고 마음이 행복해지는 일들이 많아요. 이것을, 어, 이것을 누가 발견했느냐? 찬양하는 사람들은 그냥 그걸 느꼈지만 과학자들은 이걸 또 원리적으로 만들어내지 않습니까? 원리를. 왜 그럴까? 사람은 음악을 들으면 왜 어, 기쁘고 행복해지는 건가? 그리고 어, 음악하는 과학자들은 이거를 원리를 분석해 봤더니 인간은 인간이 행복을 느끼는 주파수대가 있다는 거예요. 너무 고음이나 너무 저음 말고 어, 어느 어떤 중음대의 어떤 주파수. 그 주파수가 뭡니까? 주파수는 진동이거든요. 진동. 이 진동이 사람 몸에 변화를 일으켜요. 요즘에는 저는 그 뭐 유튜브에서 보면은 그 소리 굽쇠 같은 걸로 확인하는 거 있잖아요. 땡 쳐가지고 물에다가 이렇게 되면 패턴을 만들어요. 진동이 막 여러 가지 패턴을 만듭니다. 그런데 그 패턴이 너무너무 기가 막힌 거예요. 일정하면서도 한 가지 패턴만 만드는 게 아니야. 돌아가면서 패턴을 만들어요. 어, 그 어떤 분들이 이제 교회에서 세례를, 강에서 세례를 베푸는데, 세례를 베푸는데 세례를 주기 전에 그 강에 들어가서 찬양을 하는, 하는 거예요. 찬양을 하고서 이제 세례를 베풀려고 하는 것 같아. 그걸 찍었어요, 누가. 그런데 찬양을 부를 때 그 강 주변 저쪽에서부터 막 어떤 진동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 진동이 잡혔어, 카메라에. 그래가지고 그 진동이 잔잔, 아주 미세하고 잔잔한 진동인데 다른 물결에 비해서 다른 파장을 만드니까 그것이 색다르게 느껴진 거죠. 이제 쫙 그들을 둘러싸요. 그러니까 이 찬양이라고 하는 것에 담긴 능력, 그리고 이 권세, 이것은 오로지 인간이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천군 천사들도 보좌 주변에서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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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을 찬양하지만 인간이 정말 인간의 목소리와 또 마음이 담긴 찬양은 하나님의 보좌를 움직이는 줄로 믿습니다.
엘리사도 아마 이것을 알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음악가를, 연주자를 데려와라. 그리고 그 연주자를 데리고 오고 그 음악 가운데서 모르겠어요. 찬양을 했는지 묵상을 했는지는 모르지만 그 여호람 때문에 흥분됐던 마음이 쫙 가라앉으면서 하나님의 영감이 그에게 임하는 것을, 하나님의 손이 그의 위에 있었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열왕기하 삼 장 십육 절에 보니까요. 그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이 골짜기에 개천을 많이 파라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너희가 바람도 보지 못하고 비도 보지 못하되 이 골짜기에 물이 가득하여 너희와 너희 가축과 짐승이 마시리라 하셨나이다. 어, 뭡니까? 그들이 궁금했던 거 문제를 해결을 받는 거예요. 어, 이 많은 군사들을 데리고 왔는데 지금 후퇴할 수도 없고 이 문제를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그랬더니 거기에다 어, 개천을 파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개천을 파라는 것은 무슨 얘기냐면 물이 흘렀던 곳을, 그러니까 우리로 치면은 내, 냇가를 물이 말랐어도 거기를 깊이 파라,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어, 군사들은 많잖아요. 그러니까 너도 나도 할 것이 파라 그랬더니만 이곳저곳을 파니까 보통은요 가뭄이 들면 개천을 파잖아요. 어, 시냇물이 흐르던 곳을 파면 거기에 물이 고여 있어요. 조금은. 그래서 어느 정도의 식수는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뭐예요? 지금 그것이 차고 흘러 넘치거든요. 그러니까 그 개천을 파면 밑에서부터 어, 용천수가 나왔다는 거예요. 뿜어져 나와가지고 그것이 강에 흐르게 되는 이런 일들이 벌어지게 됐다. 그런데 엘리사는 또 하나의 어떤 하나님의 축복을 더 이야기합니다. 이거는 시작에 불과하고 하나님께서는 완전히 그들을 다 박살내도록 승리를 주시겠다 하십니다. 이게 이제 엘리사의 전언이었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뭐라고 하느냐. 일단 물이 나온 것, 물이 나오게 되는 것, 그것만 있어도 해결되는 것 같은 느낌이죠. 그런데 십팔 절에 보니까 이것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작은 일이라. 여호와께서 모압 사람도 당신의 손에 넘기시리니 당신들이 모든 견고한 성읍과 모든 아름다운 성읍을 치고 모든 좋은 나무를 베고 모든 좋은 샘을 메우고 돌로 모든 좋은 밭을 헐리이다. 뭐예요? 완전한 승리를 얻게 될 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여호와 보시기에 작은 일이라. 이게 뭐예요? 하나님의 계획은 늘 우리의 소원보다 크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시는 기적과 이적들은 우리의 소원, 우리의 기도보다 더 크게 역사하시고 더 크게 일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위기는 어때요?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올 때 기회로 바뀌더라. 그러니까 위기인데 위기가 하나님 앞에 와서 기도할 때 위기가 기회로 바뀌어가지고 선물로 주어지는 경우가 여러분 한두 번이 아닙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육 절에 보니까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하나님께 나와서 우리가 해야 될 게 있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소원 아뢰기 위해서 하나님을 섬기면 안 됩니다. 그렇죠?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해서 섬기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좋아하고 행복하고 찬양하고 경배하고 예배하고 막 이, 이러기 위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좋은 게 무엇인지를 알고 계셔요. 그런데 그거 받아서 좋고 행복하기 전에 하나님 때문에 좋고 행복하기를 먼저 원하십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그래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 주시는 선물이 아니라 하나님을 더 즐거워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을 더 원하고 소망하게 해주십시오. 갈망하게 해주십시오. 이런 기도가 우리에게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